나 우는 연기 잘하지를 쓴 김승일 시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시는 며칠 만에 만난 친구라는 시입니다. 며칠 만에 만난 친구. 등굣길에 골목에서 인권이를 만났다. 친하지는 않지만 같은 반 친구. 너 아팠어? 어제 학교 안 나왔잖아. 일요일에 할아버지가 죽었어. 우리 할아버지는 나 한 살 때 돌아가셔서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어떤지 나는 잘 몰라. 엄청 슬펐어? 울었어? 아니, 할아버지가 평소에 나 엄청 혼냈어. 하나도 안 슬펐어. 아무 느낌도 없었어. 이제 못 혼내겠구나 싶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 학교까지 십 분은 더 걸어야 하는데 대화는 더 이어지지 않았다. 나도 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안 슬프면 어떻게 하지? 할머니는 나를 혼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나는 내가 슬프지 않을까봐, 이상한 애가 될까봐 조금 걱정하면서 상쾌한 아침 공기와 따스한 햇살을 가르며 인권이를 따라 성큼성큼 걸었다. 청소년 시절에 이상한 애가 될까봐 걱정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남들은 흔히 가지는 마음이 나한텐 없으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급기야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안 슬프면 어떻게 하지? 이 시는 실화거든요. 제가 인권이랑 같이 걸어가면서 속으로 다행이다. 안 슬픈 애도 있구나. 내가 만약에 안 슬프다고 해도 엄청나게 큰 일은 아닐 수도 있겠다라고 안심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여러 가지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안심시키고 싶기도 했고, 불안한 마음을 고백하고 싶기도 했고, 이상한 애가 돼도 괜찮아 라고 다독여보고도 싶었고, 그런 여러 가지 감정이 담겨 있는 시라고 생각해서 골랐습니다. 시집을 나 우는 연기 잘하지라는 제목으로 지은 이유는요, 어떤 친구가 막 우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는데 나 우는 연기 잘하지? 라고 하면서 씩 웃는데 그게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 나를 놀래킨 친구를 생각하면서 이 시집도 여러분을 놀래키기를 바라면서 나 우는 연기 잘하지라는 제목으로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세 권의 시집을 냈는데 이 시집을 포함하면 네 권이거든요. 이 네 번째 시집이 쓰는 동안 제일 기분 좋았던 시집인 것 같아요. 제일 많이 웃었고 제일 쓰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풀렸던 것 같습니다. 나 우는 연기 잘하지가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